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최근 리플에 엄청난 소식이 하나 들려왔죠. 자, 페이스북으로 잘 알려진 마크 저커버그의 메타가 리플 랩스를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문이 암호화폐 커뮤니티를 통해서 확산되고 있는데, 자, 실제로 리플 이벤트 디렉터가 모 인터뷰에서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언급을 하면서 그저 찌라시에 그칠 만한 소식은 아니라는 게 중요한데요. 최근 업계 전반에 인수합병 추세가 뚜렷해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메타 임원진의 변화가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인수설에 힘이 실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게다가 오는 삼십 일과 삼십일 일로 예정된 리플 라스베가스 행사에서 중요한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리플과 관련해서 또 다른 새로운 소식들이 들려온 만큼 이어서 차트 분석과 이슈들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이 예상이 되는 신규 밈코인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리플에게 있어서 가장 먼저 주목을 해야 하는 포인트는 바로 lockup 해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암호화폐 전략 비축 추진에 리플이 포함된 직후 에스크로에서 무려 십억 개의 리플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오히려 일시적으로 급락이 나온 바가 있었죠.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리플의 공동 창업자이자 이사회 의장인 크리스 라센은 아직도 칠십일억 팔천만 달러 이상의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다는 건데, 자, 때문에 이 같은 대량 보유와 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lockup 해제로 인해서 하방 압력이 거세지고 있다는 것이고, 때문에 우리가 lockup 해제 일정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자, 이어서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리플 설립 당시에 약 천억 개의 리플 토큰을 생성을 했고, 이 중에서 팔백억 개를 회사에 할당하고 나머지 이백억 개를 세 명의 창립자에게 할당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총 십억 개 잠금 계약이 에스크로가 됐었는데, 여기서 에스크로가 대체 뭐냐면 거래 당사자 간의 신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삼자가 개입해 안전하게 보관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에스크로가 해제가 되면서 lockup 해제 물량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당시에 오십오 개 지갑에 십억 개씩을 생성해 오백오십억 개를 만들었고, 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 총 오십사 개에 대해서 매월 십억 개씩 lockup 해제가 되었었는데, 이 중에서 사백사십오억 개는 다시 lockup을 했었죠. 자, 그러면 과거 말고 앞으로가 더 중요할 텐데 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십육 년 사월까지 매달 십억 개씩 lockup 물량이 풀리게 된다는 게 포인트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일 년간 계속해서 풀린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직까지도 lockup 물량이 사백삼십사억 개가량이 남아있고 이십칠 년 유월까지 총 사백오억 개에 대해서는 스케줄이 정확하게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을 정확하게 알아야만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수가 있겠죠. lockup 물량이 풀릴 때마다 하락이 나올 텐데 그걸 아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싶으실 텐데, 이들이 lockup을 해제하기 전에 반드시 나오는 패턴이란 게 있습니다.
당연히 시세를 올려놓고 해제를 해서 다시 하락시키는 반복적인 구조이기 때문에 이 일정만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더라도 타이밍에 맞춰 대응을 하면서 같은 구간 안에서 누구는 손실을 보더라도 우리는 반복적인 수익을 챙겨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차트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차트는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것일 뿐이지 lockup 해제는 애당초 일정들이 정확하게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리스크 자체가 전혀 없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lockup 해제 스케줄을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정확히 어떤 날짜에 얼만큼의 lockup 해제 물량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언제 얼마의 가격에 매수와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하는지 전부 스마트폰에서 보기 편하시게 정리를 다 해놓았고, 이뿐만이 아니라 매월 미국 crypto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들려오는 리플 관련 이슈들까지 정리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 뭐 저를 사칭해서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인간들이 있는데 혹시라도 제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까 바로 차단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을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이삼사 오팔오칠 번, 공일공 육이삼사 번에 오팔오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리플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영상을 보셨다는 걸 제가 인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트럼프의 돌발 행동들과 각종 변수들로 대응이 상당히 어려우실 텐데 결국에 아는 사람만 수익을 보고 모르는 사람은 당해만 하는 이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lockup 해제 일정들뿐만 아니라 매월 업데이트되는 비공개 정보들을 통해서 편안하게 수익률 높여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제가 영상 서두에 최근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신규 밈코인이 역대급 폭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코인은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자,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뒤 바로 다음 주부터 역대급 폭등을 보여줄 신규 상장 밈코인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이십칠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세력들은 물론 티 안나게 매집하고 싶었겠지만 시총이 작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상 파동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제 시그널에 정확하게 포착이 되었는데요. 이 코인 제가 정말 십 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포착한 종목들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을 입수를 했고 바로 일주일 뒤에 상장 공시까지 예정되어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와 도지를 오히려 뛰어넘는 자그마치 삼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정말 역대급 코인인데요. 뭐 요즘 간혹가다 이렇게 종목을 알려주겠다며 대가를 요구하는 파렴치한 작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 짓 절대 안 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제가 정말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전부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통해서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지난 삼월의 경우 열여덟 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평균 수익률 삼백오십칠 퍼센트, 누적 수익률은 칠천이백팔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자, 사월의 경우 열여섯 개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종목당 평균 삼백육십육 퍼센트, 그리고 누적 수익률은 칠천오백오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뭐 다른 말 없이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답장을 드리고, 이후에 제가 매도 시점이 오면 추가 대응 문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뭐 저한테 감사하다면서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대가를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커피 단 한 잔조차도 전부 다 환불 처리해드렸고, 저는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이삼사 오팔오칠 번, 공일공 육이삼사 번에 오팔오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얼마에 사셔야 하는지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일주일 뒤부터 자그마치 삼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십오 년 오월 신규 상장 밈코인, 여러분들 이 종목 딱 받아보셔서 정말 많이도 말고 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만이라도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한테 연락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코인으로 수익은 보고 싶은데 이미 손실이 너무 크고 오히려 빚만 있어서 투자할 자금 자체가 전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셨었죠. 해서 제가 그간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인해 벌어들인 유튜브 수익금들을 이렇게 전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몇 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이기 때문에 정말 상당한 금액이지만 저는 이미 개인 투자로 충분한 돈을 벌어들이고 있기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고, 제가 지급해드리는 지원금과 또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만으로도 충분히 지금까지 힘드셨던 모든 일들 복구가 다 가능하실 텐데요. 제가 뭐 단순히 생색내기식의 일, 이만 원 수준이 아니라 정말 충분히 투자를 해보실 만큼 넉넉하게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이삼사 오팔오칠 번, 공일공 육이삼사 번에 오팔오칠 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지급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니, 지원금을 제가 드리는 이벤트인데 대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겠죠. 제 그간의 유튜브 수익금들이 모두 다 소진이 될 때까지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께 지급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주셔서 지원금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